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중국의 수도 베이징에서 쥐벼룩을 매개로 전염되는 흑사병 환자 2명이 확진 판정을 받아서 비상이 걸렸습니다. 오늘 인민일보 인터넷판 인민망에 따르면 네이멍구 자치구 시린궈러맹에서 최근 흑사병 환자 2명이 발생하였고 이들을 베이징 차오양구의 한 병원으로 이송됐으며 전문가의 진단을 통해 흑사병 즉 페스트 확진을 받은 것입니다. 현재 중국 의료당국은 베이징에 있는 흑사병, 페스트 환자들에 대한 격리 조치를 마친 상태이며 전염을 막기 위한 조치까지 완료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의료당국의 발표에도 베이징의 흑사병 2명 확진 판정이 났다는 소식이 나자마자 중국의 웨이보 즉 SNS에서는 불안을 호소하는 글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당연합니다. 흑사병이 잘못 전염 전파되기만 하면 중세 유럽의 2천만 명이 죽은 것 같이 중국에서도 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중국 의료당국은 걱정 말라고 말하고는 있지만 그것이 이성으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국 베이징에서 이미 흑사병 2명 확진 판정이 되었다고 한다면 흑사병이라고 알려져 있는 페스트가 계속 전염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과거에 메르스 1명 환자가 발생하고 나서 수십 명의 메르스 환자가 발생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전체가 두려움과 공포 그리고 불안에 빠졌었습니다. 그런데 중국의 베이징은 흑사병 환자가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특히나 흑사병, 페스트는 전염성도 강하지만 확진 판정까지 열흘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그동안 2명이 환자와 접촉한 사람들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것이 더욱 큰일입니다. 네이멍구뿐만 아니라 베이징시에도 다수 흑사병, 페스트 보균자가 돌아다닐 수 있다는 것이 어찌 보면 불안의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흑사병, 페스트가 더 많은 환자를 현재 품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까지 돌고 있습니다. 중국 국민들의 고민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중국은 또한 공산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사회의 불안 요소들을 제대로 오픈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서 자칫 흑사병, 페스트 말고도 다른 질병들이 창궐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걱정 또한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페스트 환자 2명 확진은 흑사병 말고도 다른 질병들이 있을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여러모로 불안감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난감한 것이 중국 베이징의 흑사병, 페스트 환자가 있다는 것은 고스란히 육지로 연결되어 있는 북한과 우리나라에도 큰 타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나라도 흑사병 전염에 대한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중세 유럽의 흑사병 전염으로 인해서 2천만 명이 죽은 일이 아시아에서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흑사병 페스트 총정리. 흑사병 일명 페스트라고 불리는 급성 감염병으로 장내 세균과 그람 음성간균에 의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런 흑사병은 설치류에 의해서 전염되며 언제든지 인구과밀 지역과 위생이 좋지 못한 곳에서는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흑사병은 설치류가 많은 시골에서는 삼림페스트나 들페스트라고 불리며 시간이 흐른 지금도 언제나 위험 질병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런 흑사병은 원래는 설치류의 질병이었지만 인간이 살아가면서 위생이 좋지 못한 곳에서 장시간 노출되면서 우연한 계기로 설치류에 의해 감염이 됩니다. 마치 에이즈가 원래는 원숭이한테만 있는 병인데 아프리카에서 추장이 모든 여성을 관리하기에 남은 남성들이 성욕을 풀 곳을 원숭이로 돌리면서 인간에게 감염된 것처럼 우연한 기회에 찾아왔습니다. 먼저 인간은 감염된 설치류와의 접촉에 의해 감염되는데 아래의 세 가지 형태를 보인다고 합니다. 림프절 페스트라고 림프절 종창을 특징으로 하면서 알아낼 수 있다고 합니다. 폐페스트는 폐가 광범위하게 침범당한다고 합니다. 패혈성 페스트에서는 페스트균이 혈액을 침범하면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흑사병을 일으키는 페스트균의 생활사는 설치류 벼룩 설치류로서 가축 지방병성이지만 특정 환경에서는 동물간 유행성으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특정 지역에서는 선박을 통해 유입된 흑사병에 감염된 쥐가 항구 전체를 오염시켜 동물간 유행성이 되기도 하면서 풍토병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또한 인간의 주거지역 근처에 서식하는 설치류의 페스트균이 확산되어 인간에게 흑사병이 발발할 여건이 조성되기도 하는데, 이는 설치류의 수가 감소되어 죽은 동물에서 살던 벼룩들이 다른 설치류 숙주를 찾지 못하고 인간에게 침범하기 때문에 초기에는 산발적으로 감염되지만 조건이 맞으면 많은 수의 개체로 감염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흑사병의 증상으로는 사람에게 발병하는 경우 그 정도가 다양해서 가벼운 증세부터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늘과 땅 차이를 보인다고 합니다. 먼저 가벼운 증상에는 거의가 림프절 페스트이지만 패혈성 페스트나 폐페스트는 대부분 증상이 심각해서 치료를 제때 못하면 사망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런 흑사병을 일으키는 페스트 균주의 잠복기는 보통 3에서 6일 정도이지만 짧게는 36시간, 길게는 약 10일까지 밝혀져 있고 흑사병의 발병은 갑작스럽고 시작부터 증세가 확실하다고 합니다. 그 증상으로는 전형적으로 떨림이 맨 처음에 나타나고 뒤이어 구토, 두통, 현기증 등이 나타나며 빛을 견딜 수 없게 되고 등과 사지에 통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흑사병에 걸리면 수면 부족, 감정의 둔화, 섬망 등의 현상도 나타나는데 체온은 갑자기 40도씨 이상까지 오르나 2에서 3일 지나면 1에서 2도씨 정도 떨어지면서 쇠약 현상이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변비 증상이 나타나는데 설사 증상을 보이면 사망이 염려되는 심각한 상태임을 의미하지만 대부분의 두드러진 증상인 가래톳은 주로 서혜부나 겨드랑이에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감염이 가장 많다고 하는 림프절 페스트는 사람에서 사람으로 직접 전파되지는 않고 벼룩을 매개체로 해서만 전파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각한 상황을 보이는 폐페스트의 증상은 기관지 폐렴과 동일한데 폐부종이 나타난 지 약 3에서 4일 후 사망하고 폐혈성 페스트는 쇠약과 뇌손상이 특징으로 발병한 지 24시간 내에 사망한다고 합니다. 흑사병의 치료와 예방 방법으로는 주로 스트렙토마이신, 테트라시클린, 술포나미드로 치료를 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페니실린은 효과가 없어서 사용은 하지 않고 합성항생제를 주로 사용합니다. 이런 흑사병의 전파를 막으려면 벼룩과 설치류를 없애고 환자를 격리시키며 감염된 물건들의 처리를 제대로 하면서 설치류나 벼룩에 노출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에게는 미리 백신을 접종해서 발병률을 떨어지게 합니다. 흑사병의 역사. 이런 흑사병은 중국과 아시아 내륙에서 유래한 것은 1347년 킵차크 군대가 크림에서 제노바 교역소를 포위하고 페스트 환자의 시체들을 노포로 도시를 향해 쏘아 보냄으로써 유럽인들에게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흑사병은 지중해 항구들로부터 퍼져나가면서 1347년 시칠리아, 1348년 북아프리카, 이탈리아, 스페인, 영국, 프랑스, 1349년 오스트리아, 헝가리, 스위스, 독일, 베넬룩스 3국, 1350년 스칸디나비아와 발트해 국가들에 막대한 영향을 줬는데 이 당시 어마어마한 인구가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흑사병은 1361에서 63, 1369에서 71, 1374에서 75, 1390, 1400, 1664에서 65년에 다시 유행했으며 치사율은 발병 지역마다 차이를 뒀고 밀라노 공국, 플랑드르, 베른 같은 지역에서는 비교적 피해가 적었으나 토스카나, 아라곤, 카탈루냐, 랑그도크 같은 지역에서는 그 피해가 심각했다고 합니다. 이때 도시는 전염의 위험성이 더 높았기 때문에 농촌보다 더 큰 피해를 입었고 도시 내에서는 수도원에서 희생자가 가장 많았고 그 당시의 문헌 연구에 따르면 치사율은 지역에 따라 인구의 1/8에서 2월 3일 정도를 사망에 이르게 했다고 합니다. 흑사병에 대해서 프랑스의 연대기 작가 장 프루아사르가 유럽 인구의 1월 3일 정도가 사망했다고 한 말은 비교적 정확한 말로 1400년 영국 인구는 1300년 인구의 절반가량이었으며 영국에서만도 약 1000개의 마을에서 인구가 감소했거나 마을 전체가 사라졌을 정도라고 합니다. 이것을 수학적으로 추산해보면 그 당시 유럽에서 2500만 명이 흑사병으로 사망했는데 서유럽의 인구는 16세기가 되어서야 1348년 이전 수준을 회복했을 정도라고 합니다. 특히 1664에서 65년에는 런던에서 크게 유행하여 46만 명의 인구 중 7만 명이 사망하는 비극이 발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흑사병은 아시아에도 피해를 주었는데 중국의 광둥 지방과 홍콩에서는 1894년에 사망자 수가 8만에서 10만 명에 달했고 그 이후 20년 동안 중국 남부 지역의 항구를 통해 전 세계로 퍼져나가 모두 1000만 명이 사망하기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역시 안 좋은 것을 퍼뜨리는 것은 중국이 최고입니다. 무튼 이 흑사병으로 인해 전쟁이 중단되고 무역의 갑작스러운 부진이 따르기는 했으나 그리 오래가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는 더 지속적이고 심각한 결과를 나타낸 것으로 경작지가 급속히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후로는 많은 노동자들이 죽었기 때문에 많은 지주들이 파산했으며 노동력의 부족으로 지주들은 소작인들의 노동력을 집세로 대신하거나 임금을 주어야만 했고 기술자와 소작농의 임금이 상승하면서 이러한 변화들이 그때까지의 엄격한 사회계층 구조의 새로운 유동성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이런 흑사병의 영향으로는 정신적인 측면에서의 변화가 매우 많다고 합니다. 특히 불안정과 계속적인 죽음에 대한 공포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지나치게 미신에 의존하면서 불건전한 병적 상태에 빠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흑사병의 만연으로 신분이 하락한 성직자들은 이러한 위기에 필요한 영적인 지도를 해줄 수가 없었고, 이에 도미니쿠스 수도회나 다른 종파에서는 성직자의 수가 많이 줄어 교육을 거의 받지 못했거나 교양이 없는 사람들을 성직자로 뽑을 수밖에 없는 사태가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구잡이식의 성직자가 생겨나면서 14세기 후반의 성직자의 질과 지적인 능력은 심각할 정도로 저하되면서 결과적으로 많은 미신적 행위와 이단들이 생겨나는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